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119 매물번호 389543. 강원 홍천군 남면 2020년 11월에 준공된 계곡 인근에 있는 신축 고급 전원주택을 임대합니다. 동남향경관이 수려하고 인근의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어 깨끗한 전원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있고 개인 주차장과 개인 야산 등산로가 있는 2층 신축 목조주택으로 2년간 전세 가능하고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용문전철역 차로 20분, 홍천 IC 차로 20분, 강남 잠실까지는 차로 50분 거리여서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좋고 면소재지가 차로 5분 거리에 있어 각종 편의시설 이용하기 좋습니다. 대명리조트 비발디파크가 차로 20분 거리, 홍천강 1분 거리로 가깝고 주변에 금학산, 남노일강변유원지, 홍천강 오토캠핑장, 반곡 반벌유원지, 팔봉산 등이 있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이 매물은 신축 고급 전원주택으로 인근에 계곡이 있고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면소재지가 가까워 살기 편하고 수도권으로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토지면적 3305.8제곱미터 1000평, 건축면적 148.76제곱미터 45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의 영업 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